1913 송정역 시장은 송정역이 1913년도에 세워져서 그 비슷한 시기에 앞에 시장이 있었다라는 추정으로 이름을 명명하게 되었고요. 여기에는 기존의 상인들과 열정과 아이디어가 있는 청년 상인들이 서로 결합해서 사라져버리고 이뤄져가는 것들에 새로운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의기투합해서 만들어진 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913 송정역 시장에 있는 리브드의 강수훈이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지켜줘온 다양한 소품과 또 음료, 다양한 디저트를 판매하고 있는 그런 조그만 규모의 가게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브런치 종류로 한 3가지에서 4가지 정도의 샌드위치가 나왔어요. 그래서 직원들이랑 같이 머리 굴려서 개발한 메뉴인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 부분에 좀 전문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메뉴 개발에 좀 어려움이 많았어서 좀 소스 부분이나 아니면 새로운 좀 간단한 샌드위치 개발에 대한 솔루션을 조금 더 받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두 분이 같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인슈페너도 있네요. 뭐 먹어볼까요? 사실 뭐 다 맛을 보겠습니다까지는 못할 것 같고, 복숭아 크림 토스트하고 리코타 치즈 샌드위치하고 제리 치즈 케이크랑 음료 2개 해서 볼까요? 네.
네.
주방을 안 가보시네요.
지금 냄새 맡는 것까지 다 촬영되고 있다는 거 아시죠? 위에도 카메라가 있어요. 아, 지금 너무까지 되고 있는 거 아시죠?
아시죠?
네.
예쁜데요?
사진을 막 찍고 싶죠. <laughs>
네. 사진을 막 찍고 싶네요. 아니 특히 음료도 되게 예쁜데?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사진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여기 가게 검색하면은 많이 나오지 않나요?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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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그러면은 짭짤한 것부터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근데 바닐라 시럽 안 뿌리신 것만 해도 저는 너무 감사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다른 업종 말고 브런치로 전향하신 이유가 있어요? 관심이 있으셨나요?
이게 좀 젊은 층들이 많이 오고 젊은 층들이 소비를 좀 하는 추세여서 그래서 이제
네. 네.
그분들을 겨냥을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게 됐거든요. 그리고 여긴 이건 다른 이슈에 안 탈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번에 한번 해놓으면 또 어딜 가서 다른 곳에서도 또 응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전향을 했죠.
비주얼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뭐 그렇다고 뭐 대단히 내가 8,000원을 내고 아싸 한 장 올려야지 이런 느낌 나는 건 아니니까.
네.
네.
그러면 복숭아 토스트를 한번 볼까요? 이거 말고 또 딴 거 있어요. 앙버터도 있었고 청포도 이렇게 세 종인가요?
네.
뭐 잘 익어서 맛도 있고. 네, 이거는 하신 좀 됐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더 잡힌 것 같고, 저는 봤을 때 이거는 조금 개선을 좀 해야 되지 않나.
네.
가격을 변동하지 않고, 네, 가격 변동 없이 이제 두 분이 너무 지나치게 수고하지 않으면서, 네, 개선할 수 있는 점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아,
요거 똑같은 재료로 맛있게 하는 방법 많이 있죠. 리코타 치즈에 뭐 허브 같은 거 다져 넣고, 뭐 좋은 올리브오일이랑 아니면 다른 가향유들 넣어가지고 스프레드를 맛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토마토 같은 것도 살짝 grilling 한 다음에 신선한 오레가노 뿌리면은 향이 확 살아나겠죠. 하지만은 그 오레가노 관리 어떻게 할 것이며 언제 이렇게 음료 타면서 구울 것이며, 이거 한계가 있으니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우선 에그 볼까요? 저기 딱 저는 느꼈을 때 저는 여기서 되게 좋았던 게 복숭아 토스트인데 복숭아가 바로 보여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에그 샌드위치인데 에그 사라다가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음,
부각이 안 되고 토마토, 물론 이제 색감을 주시는 용으로 하신 거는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예, 토마토의 시선이 뺏겨버리니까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덜 보여. 네.
이거 어떻게 만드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손질하실 때 달걀 삶아서 껍질을 벗겨서.
네, 원래는 다 포크로 으깼는데 이번에 그 곰돌이 다지기 사서 그걸로 이렇게 때려가지고 <laughs> 으깨요.
아, 그렇구나. 훨씬 편하긴 하죠. 전반적으로 달걀 흰자가 굉장히 많이 씹히지 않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달걀을 통째로 넣어서 이렇게 하시니까 노른자는 으깨져서 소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달걀 사라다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약간 거칠게 으깨진 <coughs> 흰자의 식감과 노른자의 식감이 섞이는 게 좀 나쁘지 않거든요.
음,
음.
네? 그 노른자 삶은 달걀 먹었을 때 그 노른자의 그 식감 있잖아요.
네.
달걀 흰자만 따로 해가지고 그 뭐 곰돌이 그거 거기다 하시고
아, 네네.
아.
노른자는 따로 분리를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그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이렇게 하면 식은 거는 금방 빠지니까 조금 포크나 주걱으로 이제 겨자하고 마요네즈랑 같이 섞으면은 밸런스가 훨씬 더 잘 맞을 것 같고, 그러니까 1단계
네네. 음,
네.
목표는 배달로 성공을 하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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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로 돈을 벌자.
아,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거에 적합한 메뉴 세 가지, 샌드위치 세 가지를 만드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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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다음에 뵐 때는 리코타 샌드위치에 햄하고 소스 바꿔서 약간 좀 고급스러운 이 카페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가지고 가자.
네, 소스 바꿔서. 네. 네.
에그 샌드위치 비주얼 바꾸고 그 다음에 노른자 흰자 식감 한번 잡아보자 거고, 세 번째가 신메뉴 개발.
네, 비주얼. 네. 네. 아, 네.
요게 사이즈 딱 맞는 랩 이렇게 뭐 잘라가지고 이렇게 단면 보일 수 있는 거 닭가슴살 시도해 보시고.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디저트하고 음료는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아, 예.
저희가 샌드위치 메뉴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요. 어떤 부분이 부족한 줄 잘 모르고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셰프님께서 좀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시고 다음 멘토링이 있을 때 어떤 부분을 좀 준비하고 보완해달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그걸 저희들이 잘 준비한다면 아마 샌드위치로 유명해지는 가게가 조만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테스트 셰프님께서 해보시고 재료들에 대한 좀 수정을 원하셨어가지고 셰프님께서 추천해주신 재료들 좀 찾아서 필요한 재료들 구비해놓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